아유, 이놈의 건 해도 해도 맨날 정글이요, 정글. 아유, 아유, 이게 혼자 해먹지도 못하고 이거. 아이, 감독 양반, 이 산림 경영하는데 아는데 없어?
아, 산림조합이라고 있는데.
산림조합? 아, 그 한번 가볼까 그럼?
어서오세요. 산림조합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 뭐 좀 물어보러 왔어요.
아, 그러세요? 그럼 일단 여기로 앉으시죠.
네. 아, 그 다른 게 아니고 여기 뒤에 내가 조그만한 산이 하나 있는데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관리하기도 어렵고 돈도 안 되는 것 같고, 근데 또 막상 놔두자니 또 아깝고 그래서 대신 좀 경영을 해줄 사람이 없나 싶어가지고 왔는데 내가.
아, 그러시면 저희 산림조합에 대리 경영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예. 아, 이런 게 있었네. 예.
네. 그러시면은 자세한 거는 현장에 가봐야 하니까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예, 그러시죠. 예.
어서 오세요. 산림조합입니다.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안녕하세요. 제가 갑자기 산주가 되었는데 소득을 빨리 올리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아, 네. 저희가 단기 임산물이라 해서 산양삼, 오미자, 천마 등등이 있는데요. 저희가 한번 소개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기로 가실까요?
저희가 산주들을 위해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여러분들은 힘들다고 외치지 않습니다. 우리 산림조합이 있으니까요.
산림경영 힘들어요. 너무 외로워요. 나를 아무도 도와주지를 않네요. 혼자 조림하고 혼자 가지치고 혼자서 숲 가꾸다 울다 웃고 개뿔 산림 경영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람들, 알고 보니 산림을 그대로 방치하는 사람들, 마음이 있어도 기술이 없으면 방치되는 산림, 개뿔 산림. 결국 열심히 일만 하고 죽는 건가요? 난 그냥 한편의 시를 쓰다 가는 건가요?
My forest, my forest, 내 산, my forest.
누가 좀 아름답게 가꿔줄 순 없나요?
나무 심어라, 나무 심어라, 우리가 대신 나무 심어라, 좋은 나무 심어라, 나무 심어라, 그래야 산주가 편하게 살 수 있단다.
처음 경영하게 된 나는 너무나 경영 어려워. 영혼 탈곡된 내 멘탈은 탈탈 털리고 말았지. 싹 다 밀어버리고 뭐를 세울까 말까 공장이라도 지을까 말까 고민했지만
산림 전용하려면 세금 많아서 돈이 없어서 나는 세금 많아서 돈이 없어서 그래서 산 밀지 못했지.
단기임산물 한번 빠지면 빠져나올 수 없는 거야. 단기임산물 산림조합은 말야, 산주에겐 산림조합 사랑이지. 알면 알수록 득이 되는 거야.
재배하고 싶어요.
온다!
재배하고 싶어요.
오미자!
재배하고 싶어요.
송이버섯!
재배하고 싶어요.
표고버섯!
수확하고 싶어요.
내 손으로!
수확하고 싶어요.
내 손으로! 산림경영지도 어떡해!
나무 심어라, 나무 심어라, 누가 뭐래도 나무 심어라, 좋은 나무 심어라, 나무 심어라, 그래야 모두가 편하게 살 수 있단다.